우리 예배 시작하자. 다 같이 시작 기도한다. 우리 찬송가 백사십사 장 부르자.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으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자, 성경 말씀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 말씀. 이 말씀 다 같이 읽자. 예수께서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이르시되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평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때야, 때. 그냥 때라고 하면 무슨 말인가 궁금할 수 있겠지. 여기서 때라고 하는 말은 시기라고 하는 뜻이야. 그러니까 흐릴 때, 비 올 때, 꽃 필 때 하는 그런 때를 의미하는 말이야. 어, 우리 하나님은 모든 때를 다 정하시는 분이야. 모든 때는 하나님이 다 정하시는 거야.
하나님 외에는 때를 정확하게 정할 수가 없어. 하나님이 모든 때를 다 정하신다 그 말이야. 자, 그런데 우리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시작부터 끝까지 그 말씀은 전부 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 올리신 기도의 내용이야. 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셨어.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셨어. 예수님이 때가 이르렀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때가 왔다 그런 뜻이야. 하나님 아버지, 이제 때가 왔습니다. 그런 뜻이야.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됐다 그 말이야. 하나님이 예수님께 있게 될 엄청난 사건, 그 사건이 언제 일어날 것이냐 하는 때를 정하여 놓으셨는데 하나님이 예수님께 일어날 그 큰 굉장한 엄청난 사건이 일어날 때가 정해져 있는데 그 때가 이제 왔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면서 말씀하신 거야. 그러면 하나님이 예수님께 일어날 엄청난 사건의 때를 정하셨는데 그 일은 어떤 사건일까? 또 그 때는 어떤 때일까? 그 때, 그 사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는 때야. 그런 때가 이제 됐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어. 그런데 예수님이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이제 못 박히시고 매달려서 돌아가실 때가 됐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지. 그 때가 왔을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셔서 아버지여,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예수님, 예수님이 영광스럽게 되시면 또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인데 그 일이 어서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신 거야.
생각해봐. 예수님의 이 손과 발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 십자가가 세워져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시는 그 일, 얼마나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이고 얼마나 얼마나 무서운 일이야. 예수님이 온몸에 있는 물과 피가 전부 다 흘러서 예수님이 결국 돌아가실 것인데 그 일이 얼마나 무섭고 그 일이 얼마나 비참한 일이야. 그렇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그렇게 물과 피를 다 흘리고 비참하게 돌아가시고 그것으로 끝나버리는 사건이 절대로 아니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나면 이제 무덤에 들어가실 것이고, 무덤에 들어가시고 나면 삼 일 만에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부활하시게 돼. 그리고 부활하시고 나서 사십 일이 지나고 나서 예수님은 아주 아주 영광스러운 그런 몸으로 구름을 타고 하늘나라 천국으로 올라가시게 돼. 그리고 천국의 왕좌, 하나님 오른편에 앉는 그런 영광을 받으시게 될 거야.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만다면, 그것으로 끝나버리고 만다면, 그러면 큰일이야 정말. 그걸 그러면 슬픈 일만 되고 말고 비참한 일만 되고 마는 거야. 그러면 우리도 아무런 희망이 없어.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나면 결과적으로 예수님은 아주 영광스럽게 되시는 거야. 예수님이 그렇게 영광스럽게 부활 승천하시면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되셔. 왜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되시냐 하면 하나님의 모든 계획이 다 완성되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셨느냐 하면 이 세상에 한 사람 한 사람 죄를 다 씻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선택하여 놓으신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의 죄를 예수님이 전부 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씻어주시고 예수님이 그 사람들을 전부 다 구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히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영광을 얻으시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다 돌리시게 되는 거야. 그걸로 끝나는 것도 아니야. 그 예수님의 영광스럽게 되시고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되시는 그 일은 하나님께 구원의 선택을 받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시민이 되는 그런 영광을 받는 사건이 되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영광으로 이어지는 사건인 거야. 단순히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주 영광스러운 그런 일로 연결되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만큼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 예수님의 십자가 아니면 우리는 죄사함 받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해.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는 죄사함도 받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시민이 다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영광의 사건으로 연결되어진다. 그 말이야. 예수님이 내가 십자가에서 죽을 때가 이르렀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언제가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인가? 이번 주 금요일이야. 이번 주 금요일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때야. 예수님이 이번 주 금요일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여섯 시간 동안 고통을 당하시다가 오후 세 시에 세상을 떠나셨어. 돌아가셨어. 그런데 아주 예수님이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 돌아가시기 직전에 어떤 중요한 말씀을 하셨느냐 하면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돌아가신 거야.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고 하셨는데 무엇을 다 이루었다고 하신 말씀이었을까? 다 이루었다 하신 말씀은 내가 이제 십자가에서 운명할 건데, 죽을 것인데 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을 다 이루었다.
하나님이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선택하여 놓으신 모든 사람들의 구원을 내가 다 이루었다. 그런 뜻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뜻을 다 이루신 예수님의 그 때를 생각하면서 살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때, 그 때는 너무너무 엄청난 중요한 때야. 그 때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시민이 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때를 생각하면서 살고 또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다 이루었다 하신 그 말씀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시고 우리의 구원을 다 이루었다는 그 예수님의 말씀, 그 예수님의 선언, 그것은 바로 우리의 구원과 영생을 선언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때 생각하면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께 일평생 영광을 돌리고 영원히 영광을 돌리는 그런 가족들이 다 돼야 한다.
아멘.
네.
아, 기도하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시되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엄청난 계획을 가지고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구원하기로 선택하신 우리를 속죄하시고 구원하시고 자녀를 삼으시고 천국 시민을 삼으시는 그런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때가 이르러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매달려서 고통당하시면서 돌아가셨고 무덤에 들어가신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영광을 얻으시고 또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구름을 타고 하늘나라로 승천하셨고 승천하신 예수님이 영광스럽게 하늘의 왕좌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계획을 완성하심으로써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셨고 또 우리를 속죄하시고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셔서 우리에게 엄청난 영광을 안겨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 지신 때를 항상 생각하면서 살게 해주시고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면서 다 이루었다고 하신 그 말씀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구원 계획을 다 완성하시고 우리를 속죄하시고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그 다 모든 것을 이루신 우리 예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면서 한평생을 살아가며 영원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 가족들 우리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고 이번 한 주간 특별한 은혜 가운데 살게 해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이 주실 모든 은혜를 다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을 소유한 가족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가 백오십사 장 부르자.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누셨던 무덤 내게도 보이시옵소서. 잠드신 동안 천사가 굳게 지키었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마리아처럼 새벽에 주께로 갑니다.
빈 무덤 내게 보이사 날 가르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고난의 잔을 날 위해 다 마셨나이다. 나 항상 나의 십자가 감당케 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수님의 십자가 지신 그 때를 항상 생각하고 십자가에서 남기신 말씀, 다 이루었다고 하신 그 말씀, 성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다 이루시고 우리를 속죄하시고 모든 구원하실 일을 다 이루었다고 하신 그 말씀을 늘 기억하면서 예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우리 온 가족들에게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
아멘.
나갔다 재접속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프고. 아빠 피곤해 보이셔. 좀 주무셨어요?
어, 어제 밤에는 잤어.
음, 아유, 고생하셨네, 진짜로, 아빠.
네.
며칠 만에 주무셨네.
어머니도 고생하시고.
아니, 나야 뭐.
그 하- 병원에서 나오는 식사는 괜찮았어요, 아버님?
뭐냐, 뭐, 그래, 맞춰서 주는 거니까.
아무튼 뭐 제일량으로.
예빈이 들어왔네.
어, 들어.
예빈이 안녕.
안녕하세요.
예민이야, 이거 힘들었네. 빨리 오느라고. 예민아, 교회 모임 갔다 왔어?
네, 이번 주 주말에 수련회 있어가지고 모임했어요.
응. 어.
예원이는
예원.
예원이 저 누워 있어요. 좀 몸이 안 좋대요.
많이 아픈가 보네.
감기 때문에.
몸이, 몸이 안 좋다고?
네, 약 먹고.
약 먹고.
감기.
네.
그러니까 감기 때문에 그렇지, 지금도.
네, 감기가 조금 코가 먹먹해가지고.
아이고.
너 입맛 돌아왔냐, 정인이? 입맛 좋냐고, 이제 입맛이 돌아왔어?
뭐 조금씩 돌아와요.
어.
돌아왔네. 이제 먹는 거 보니까.
야, 난 입맛 없어도 먹어. 입맛이 없지 식욕이 없진 않아.
되게 신기하네.
그런데 하은이, 하은이 돼 있노? 하은이,
어떠? 하은아.
하은이는 때라고 그러는 게 막 이러대.
그 처제 생일인, 내일이 처제 생일인데.
내일
우리는 지나고 하잖아요.
지나고 하잖아요.
다음 주에.
그래, 내일,
다음 주에 할까?
응.
그래.
우리 포즈.
자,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하나 더.
마지막.
하나, 둘, 셋.
그래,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보세요.
주세요.
안녕.